밤에 두 번 이상 깬다면 치매 확률 세 배, 낙상 위험 세 배입니다. 하지만 바나나 한 개로 이 모든 위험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제 병원을 찾아오신 칠십이 세 최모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최 어르신은 밤에 화장실을 무려 여섯 번이나 가셨습니다. 밤 열 시에 주무시다가 열두 시에 한 번, 새벽 두 시에 또 한 번, 네 시, 다섯 시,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기 전까지 계속 깨셨어요. 문제는 한 번 깨면 다시 잠들기까지 삼십 분 이상 걸린다는 겁니다. 결국 하룻밤에 제대로 주무신 시간이 세 시간도 안 됐어요. 낮에는 졸음이 쏟아지고 기운이 하나도 없고 자꾸 깜빡깜빡 하시고 심지어 화장실 가다가 넘어져서 허리를 다칠 뻔한 적도 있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남의 이야기 같으세요? 아닙니다. 우리나라 육십 세 이상 어르신 열 명 중 네 명이 최 어르신과 똑같은 고통을 겪고 계십니다. 국내 통계를 보면 사십 대 이상 성인 중에서 밤에 한 번 이상 깨는 분이 삼십삼 퍼센트, 두 번 이상 깨는 분이 무려 사십팔 퍼센트에 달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숫자는 더 높아져서 육십 대가 넘으면 거의 절반이 야간뇨로 고생하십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걸 그냥 나이 탓으로 돌리고 참고 사십니다. 병원 가기도 부끄럽고 치료가 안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하지만 제가 왜 이걸 침묵의 살인자라고 부르는지 아십니까? 첫 번째, 낙상입니다. 어두운 밤에 화장실 가다가 넘어지시는 어르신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야간뇨가 있으면 낙상 위험이 세 배 이상 높아집니다. 넘어지면 고관절이 부러지고 고관절 골절은 노인 사망의 직접적인 원인입니다. 두 번째, 치매입니다. 여러분, 우리 뇌는 자는 동안에 청소가 됩니다. 깊은 잠을 잘 때만 작동하는 뇌 청소 시스템이 있어요. 의학 용어로 글림파틱 시스템이라고 부르는데 이 시스템이 뇌에 쌓인 독소, 특히 치매를 일으키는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찌꺼기를 씻어내 줍니다. 그런데 밤마다 화장실 가려고 깨시면 이 청소 과정이 중단됩니다. 뇌에 독소가 쌓이고 치매 위험이 높아지는 겁니다. 세 번째, 만성 피로와 우울증입니다. 수면이 조각조각 나면 낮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집중력이 떨어지고 기억력이 나빠지고 기분이 우울해지고 사람 만나는 것도 귀찮아집니다. 이게 반복되면 삶의 질이 땅바닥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여러분의 몸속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원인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항이뇨 호르몬의 배신입니다.
우리 몸엔 밤에 소변 만드는 걸 억제하는 호르몬이 있는데 나이 들면 이게 제대로 안 나옵니다. 둘째, 방광이 늙습니다. 방광이 탄력을 잃고 소변을 많이 저장하지 못합니다. 셋째, 낮 동안 다리에 고인 물이 밤에 소변으로 쏟아집니다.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면 밤마다 화장실 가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희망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약도 아니고 수술도 아니고 비싼 치료도 아닙니다. 저녁 다섯 시에 바나나 한 개, 딱 이것만으로 여러분의 밤을 되찾아 드릴 수 있습니다. 왜 하필 저녁 다섯 시인지, 왜 바나나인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명쾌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에 실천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많은 어르신들께 이 정보가 전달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야간뇨로 고생하시는 분이라면 오늘 저녁부터 당장 실천하셔야 할 골든타임 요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히 민간요법이 아니라 국제의학 저널에 실린 연구로 검증된 방법입니다. 첫 번째 해결책, 여러분 저녁 다섯 시부터 여섯 시 사이에 바나나 한 개와 아몬드 다섯 알에서 일곱 알을 드십시오. 딱 이 시간입니다. 아침도 아니고 점심도 아니고 자기 직전도 아닙니다. 저녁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 이 골든타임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나나 크기는 중간 크기 한 개면 충분합니다. 너무 큰 거 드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아몬드는 소금 안 친 생아몬드로 다섯 알에서 일곱 알, 이 정도면 딱 적당합니다. 왜 하필 저녁 다섯 시냐고요? 이게 바로 과학입니다. 바나나 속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있습니다. 이 트립토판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먼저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이 세로토닌이 시간이 지나면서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으로 변신합니다. 그런데 이 변신 과정에 시간이 걸립니다. 대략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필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밤 열 시에 주무신다면 저녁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바나나를 드셔야 밤 열 시쯤 멜라토닌이 딱 최고치에 도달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골든타임입니다. 그냥 제 말만 믿으라는 게 아닙니다. 인도네시아 세벨라스 마렛대학 영양과학과 연구팀이 육십 세 이상 노인 육십이 명을 대상으로 십사 일 동안 실험을 했습니다. 한 그룹은 바나나를 안 먹었고, 한 그룹은 하루에 바나나 백삼십 그램을 먹었고, 또 한 그룹은 이백육십 그램, 그러니까 바나나 두 개를 먹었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바나나 두 개를 먹은 그룹은 십사 일 후에 수면장애 점수가 이 점 오 점이나 떨어졌습니다. 숫자로만 들으면 감이 안 오시죠? 쉽게 말하면 밤에 다섯 번 깨던 사람이 두 번으로 줄어드는 정도의 효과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바나나가 왜 이렇게 효과가 좋은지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나나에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중간 크기 바나나 한 개에 마그네슘이 약 삼십이 밀리그램, 칼륨이 무려 사백이십이 밀리그램이나 됩니다. 이 두 가지 미네랄이 뭘 하느냐? 우리 몸의 근육을 이완시킵니다. 특히 방광 근육을 진정시켜줍니다. 나이 들면 방광이 예민해져서 조금만 소변이 차도 신경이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그런데 마그네슘과 칼륨이 이 예민한 신경을 안정시켜주고 방광 근육이 과도하게 수축하는 걸 막아줍니다. 그러니까 밤에 소변이 조금 차 있어도 깨지 않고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왜 아몬드를 같이 먹으라고 하는 걸까요? 아몬드에도 트립토판이 들어있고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게다가 아몬드 속 건강한 지방이 트립토판이 뇌로 잘 전달되도록 도와줍니다. 바나나와 아몬드를 같이 드시면 시너지 효과가 나는 겁니다. 단, 아몬드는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칼로리가 높거든요. 다섯 알에서 일곱 알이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바나나를 먹을 때 비타민 비육이 함께 있어야 트립토판이 세로토닌으로 잘 변환됩니다. 다행히 바나나 자체에 비타민 비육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바나나 한 개면 이 모든 영양소를 한꺼번에 섭취할 수 있는 겁니다. 자연이 만든 완벽한 수면제입니다. 자, 이제 최 어르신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제가 최 어르신께 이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최 어르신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 저는 그동안 밤에 목이 마를까봐 자기 전에 물을 벌컥벌컥 마셨어요. 그게 오히려 독이었구나. 그리고 저는 바나나를 아침에만 먹었는데 저녁에 먹어야 하는 거였구나. 최 어르신은 그날부터 저녁 다섯 시 삼십 분에 바나나 한 개와 아몬드를 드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에 다시 오셨을 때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이제 밤에 한두 번만 깹니다. 그것도 깊이 자다가 깨는 게 아니라 가볍게 눈 떠서 화장실 다녀오면 바로 다시 잠들어요. 낮에 졸음도 안 쏟아지고 기분도 좋아졌어요. 여러분, 이 방법이 효과를 보려면 최소 이 주는 꾸준히 하셔야 합니다. 하루 이틀 먹고 안 된다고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몸의 수면 리듬이 자리 잡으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당뇨 있으신 분들은 걱정하실 수 있는데 중간 크기 바나나 한 개 정도는 혈당에 큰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다만 혈당 관리가 매우 엄격하게 필요하신 분은 주치의와 상의하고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밤잠 설치시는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 이어질 내용에서는 바나나 외에 또 어떤 걸 해야 하는지, 저녁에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것들을 명쾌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바나나만큼이나 중요한 세 번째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물을 최대한 적게 드십시오. 이게 진짜 핵심입니다. 저녁 식사 때 국물도 반 그릇 이하로 드시고 과일도 드시지 마세요. 특히 수박, 참외, 토마토 같은 수분 많은 과일은 절대 금물입니다. 물은 취침 두 시간 전까지 딱 반 컵만 드시고 그 이후로는 입만 축이는 정도로만 하십시오. 왜 이렇게 엄격하게 해야 하느냐고요? 여러분, 밤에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낮 동안 여러분의 다리와 발에 고여있던 물 때문입니다. 낮에 활동하시면 중력 때문에 수분이 하체로 내려갑니다. 다리가 붓고 발목이 두꺼워지는 거 느끼시죠? 그런데 밤에 누우시면 이 물이 어디로 갈까요? 혈관으로 다시 빨려 들어갑니다. 그럼 심장과 신장이 깜짝 놀랍니다. 어, 갑자기 혈액량이 늘어났네? 빨리 내보내야겠다. 그래서 신장이 열심히 소변을 만드는 겁니다. 의학 용어로 이걸 체액의 재분배라고 부릅니다. 낮에 고인 물이 밤에 소변으로 쏟아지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저녁에 물을 많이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엎친 데 덮친 격입니다. 원래 다리에 고여있던 물도 소변으로 나가야 하는데 거기에 새로 들어온 물까지 합쳐지니까 밤새 화장실 가는 횟수가 두 배, 세 배로 늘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저녁 여섯 시 이후 수분 섭취를 최대한 줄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럼 목이 마르면 어떡하냐고요? 그래서 낮 시간, 특히 아침부터 오후까지 물을 충분히 드셔야 합니다. 하루 필요한 수분량의 칠십 퍼센트를 오전과 오후에 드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녁에 목이 마를 일이 별로 없습니다. 만약 정말 목이 마르시면 물 반 컵만 입에 머금듯이 천천히 드시면 됩니다. 네 번째 해결책, 저녁 식사는 반드시 저염식으로 드십시오. 소금을 줄이십시오. 국은 건더기만 건져 드시고 국물은 남기세요. 김치도 물에 한번 헹궈서 드시고 젓갈이나 장아찌 같은 짠 반찬은 아예 드시지 마세요. 소금이 왜 문제가 되느냐? 소금, 그러니까 나트륨은 물을 끌어당기는 성질이 있습니다. 저녁에 짜게 드시면 우리 몸이 이 염분 농도를 낮추려고 물을 더 많이 요구합니다. 그래서 목이 마르고 물을 마시게 되고 결국 밤에 소변량이 늘어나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연구에 따르면 저녁 시간대 염분 섭취를 삼십 퍼센트만 줄여도 야간뇨 빈도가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그만큼 소금이 야간뇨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녁엔 짜게 드시지 마세요. 싱겁게 드시는 게 숙면의 첫걸음입니다. 다섯 번째 해결책, 이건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전에 소파나 침대에 누워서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올리십시오. 벽에 다리를 기대거나 쿠션을 여러 개 쌓아서 그 위에 다리를 올리시면 됩니다. 이 자세로 삼십 분만 계시면 됩니다. 이걸 다리 거상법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왜 효과가 있느냐? 아까 말씀드린 하체 부종, 그러니까 다리에 고인 물을 미리 제거하는 겁니다. 다리를 심장보다 높이 올리면 중력 때문에 하체에 고여있던 물이 혈관을 타고 심장으로 올라옵니다. 그럼 신장이 이 물을 소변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잠자리 들기 전에 화장실 가서 이 소변을 미리 비우는 겁니다. 밤에 나올 소변을 낮에 미리 빼는 거예요. 그러면 밤에 만들어지는 소변량이 훨씬 줄어듭니다. 최 어르신도 이 방법을 쓰셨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어요. 그런데 저녁 일곱 시에 소파에 누워서 다리를 쿠션에 올리고 삼십 분 있다가 화장실 가시니까 평소보다 소변이 많이 나오더래요. 그리고 그날 밤 새벽 다섯 시까지 한 번도 안 깨고 주무셨답니다. 최 어르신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그동안 저녁마다 수박을 먹었어요. 시원하고 좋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제 잠을 망치는 주범이었네요. 그리고 저녁 국도 국물까지 싹싹 마셨어요. 국물이 몸에 좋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다 밤에 소변으로 나온 거였어요. 여러분, 최 어르신처럼 모르고 하셨던 습관들이 있으실 겁니다. 저녁에 과일 드시고 국물 드시고 물 많이 드시고 이런 것들이 다 야간뇨를 악화시키는 원인이었던 겁니다. 이제 아셨으니 오늘 저녁부터 바꾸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주의사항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성 콩팥병이 있으신 분, 그러니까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는 분들은 바나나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바나나에 칼륨이 많다고 말씀드렸죠. 정상적인 신장은 칼륨을 잘 배출하는데 신장이 안 좋으면 칼륨이 몸에 쌓입니다. 혈중 칼륨 농도가 높아지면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고 심하면 심장마비까지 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성 콩팥병 진단 받으신 분, 투석 중이신 분, 칼륨 수치가 높다는 말 들으신 분은 바나나 드시기 전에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십시오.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자, 지금까지 다섯 가지 해결책을 알려드렸습니다. 저녁 다섯 시 바나나, 저녁 여섯 시 이후 수분 제한, 저염식, 다리 거상법, 그리고 콩팥병 주의사항까지요. 이 다섯 가지만 지키시면 여러분의 밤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래야 제가 앞으로 올릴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이어질 내용에서는 하루 일과표를 정확히 짜드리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질문들에 명쾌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입니다. 도대체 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하는 거냐, 구체적으로 언제 뭘 해야 하는 거냐 이거죠? 제가 지금부터 시간표를 정확히 짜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당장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아주 쉽게 만들었습니다. 아침 아홉 시 일어나셔서 물 한 컵을 드십시오. 이때부터 오후 네 시까지가 여러분의 수분 충전 시간입니다. 하루에 필요한 물의 칠십 퍼센트를 이 시간 동안 드시는 겁니다. 대략 일 리터에서 일 점 이 리터 정도 되겠습니다. 조금씩 나눠서 드시면 됩니다. 아침 식사 후 한 컵, 점심 전 한 컵, 점심 후 한 컵, 오후 간식 시간에 한 컵 이렇게 드시면 부담 없이 충분한 수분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오후 다섯 시, 바로 여기가 골든타임입니다. 바나나 중간 크기 한 개와 아몬드 다섯 알에서 일곱 알을 드십시오. 천천히 씹어 드세요. 급하게 드실 필요 없습니다. 바나나를 먹으면서 오늘 하루를 정리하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저녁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저녁 여섯 시, 저녁 식사 시간입니다. 이때부터 규칙이 엄격해집니다. 국은 건더기만 드시고 국물은 반 그릇 이하로만 드세요. 김치는 물에 헹궈서 드시고 짠 반찬은 피하십시오. 밥과 반찬을 드실 때도 간이 싱겁다고 느끼실 정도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식사 중에 물은 반 컵만 드십시오. 목을 축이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저녁 일곱 시 소파나 침대에 누워서 다리 거상법을 시작하십시오. 쿠션을 두 개에서 세 개 쌓아서 그 위에 다리를 올리세요. 다리가 심장보다 높으면 됩니다. 이 자세로 삼십 분 편안히 계시면 됩니다. 티비 보셔도 되고 라디오 들으셔도 되고 그냥 눈 감고 쉬셔도 됩니다. 삼십 분 후에는 꼭 화장실 가서 소변을 보십시오. 이게 진짜 핵심입니다. 밤에 나올 소변을 미리 빼는 겁니다. 저녁 여덟 시 마지막 화장실 시간입니다. 이때 방광을 완전히 비우십시오. 그리고 만약 목이 조금 마르시면 물 반 컵만 입에 머금듯이 천천히 드세요. 이 시간 이후로는 물을 절대 드시지 마십시오. 입만 축이는 정도는 괜찮지만 벌컥벌컥 마시는 건 안 됩니다.
밤 열 시 잠자리에 드십시오. 침대에 누우시면서 오늘 하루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생각해 보세요. 긍정적인 생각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편안하게 눈을 감으시면 바나나 속 멜라토닌이 여러분을 깊은 잠으로 인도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하루 일과를 짜드렸습니다. 종이에 적어서 냉장고에 붙여 놓으시거나 휴대폰에 메모해 두시고 매일 체크하십시오. 처음 삼 일은 좀 어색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만 하시면 몸이 적응합니다. 이 주 지나면 습관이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질문 세 가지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바나나가 당뇨에 안 좋지 않나요? 혈당이 올라가지 않나요? 여러분, 중간 크기 바나나 한 개의 당분은 약 십사 그램 정도입니다. 이 정도는 혈당에 큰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게다가 바나나에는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서 당분이 천천히 흡수됩니다. 급격한 혈당 상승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만 혈당 관리가 매우 엄격하게 필요하신 분, 예를 들어 당화혈 색소가 팔 이상이거나 인슐린 주사를 맞고 계신 분은 주치의와 상의하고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대부분의 당뇨 환자분들은 바나나 한 개 정도는 문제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 매일 먹어야 하나요? 네, 매일 드셔야 합니다. 최소 이 주는 꾸준히 하셔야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하루 이틀 먹고 안 된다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 몸의 수면 리듬이 자리 잡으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주 정도 꾸준히 하시면 몸이 새로운 패턴을 기억하고 그 다음부터는 자연스럽게 밤에 잘 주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효과가 나타난 후에도 가능하면 계속 드시는 게 좋습니다. 바나나는 야간뇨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좋으니까요. 세 번째 질문, 배뇨일지는 어떻게 쓰나요? 배뇨일지는 야간뇨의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는 데 아주 중요한 도구입니다. 종이 한 장을 준비하시고 삼 일 동안 소변 보는 시간과 양을 기록하십시오. 시간은 정확히 적으시고 양은 종이컵으로 재시거나 대략적으로 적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밤 열 시에 이백 밀리리터, 새벽 두 시에 백오십 밀리리터 이런 식으로요. 삼 일치를 모으시면 패턴이 보입니다. 밤에 소변량이 하루 전체 소변량의 삼분의 일을 넘으면 야간 다뇨라고 진단합니다. 이 일지를 가지고 병원 가시면 의사 선생님이 정확한 진단을 내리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최 어르신의 한 달 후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최 어르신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 정확히 실천하셨습니다. 저녁 다섯 시 바나나, 저녁 여섯 시 이후 수분 제한, 저염식, 다리 거상법 모두 빠짐없이 하셨어요. 처음 일주일은 밤에 네 번 정도 깨셨습니다.
조금 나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불편하셨죠. 그런데 이 주차에 접어들면서 밤에 두 번으로 줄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 지난 지금은 밤에 한 번만 깨십니다. 그것도 깊이 자다가 깨는 게 아니라 새벽 다섯 시쯤 가볍게 눈 떠서 화장실 다녀오시면 다시 일곱 시까지 주무십니다. 낮에 활기가 넘치고 손자들하고 놀 힘도 생기고 무엇보다 화장실 가다가 넘어질 걱정이 없어졌다고 하십니다. 자, 최 어르신이 하셨으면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시작하십시오. 지금 바로 댓글에 시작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아니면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댓글창에서 다른 분들이 남긴 댓글 보시면서 서로 응원해 주세요. 저도 시작합니다. 저도 해볼게요. 힘내세요. 이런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큰 용기가 됩니다. 우리 함께 건강한 밤을 되찾아 봅시다. 오늘 영상을 정리하겠습니다. 핵심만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첫째, 저녁 다섯 시 바나나 한 개는 여러분의 멜라토닌 공장입니다. 바나나 속 트립토판이 한 시간에서 두 시간 후에 수면 호르몬으로 변신해서 밤 열 시쯤 여러분을 깊은 잠으로 인도합니다. 아몬드 다섯 알과 함께 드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둘째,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물과 소금을 차단하십시오. 국물은 반 그릇 이하, 과일은 드시지 말고 물은 취침 두 시간 전까지 반 컵만 드십시오. 이것만 지켜도 야간뇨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셋째, 잠자리 들기 한 시간 전에 다리 거상법으로 부종을 미리 제거하십시오. 삼십 분만 다리를 높이 올리고 계시다가 화장실 가서 소변을 비우시면 밤에 나올 소변을 낮에 미리 빼는 겁니다. 이 세 가지입니다. 어렵지 않죠? 돈 들지도 않고 시간 많이 걸리지도 않고 부작용도 없습니다. 그냥 오늘 저녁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최 어르신은 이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시면 개운하고 낮에 활기차고 손자들하고 공원도 산책 다니시고 친구들하고 웃으면서 이야기도 나누십니다. 무엇보다 밤에 화장실 가다가 넘어질까봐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최 어르신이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제 인생이 돌아왔어요. 밤에 자는 게 이렇게 행복한 줄 몰랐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최 어르신이 되찾은 이 행복을 여러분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실천하십시오. 일주일 안에 변화를 체감하실 겁니다. 이 주 지나면 밤에 깨는 횟수가 확 줄어들 겁니다. 한 달 지나면 아침까지 단잠 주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밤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